2025년 7월 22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나스닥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나스닥 파동이 현재 고점을 만드는 부분이 위태위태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여기 공디 라인을 그어가지고 추세선을 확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추세선이 꺾였는데 아직까지 파동이 계속 연장이 되고 있죠. 그 얘기는 모멘텀을 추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확보를 하지 못한 상태로 계속 위에서 파동이 분산되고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가 연장을 했고 여기죠. 여기 터미널이 있었는데 이 터미널이 A, B, C, D, E로 지금 파동을 연장을 했고 그 E파가 연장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E파는 지금 계속 불규칙으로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그 불규칙으로 만들고 있다가 마지막 파동이 A, B, C, D, E로 올렸고 그 E파가 다시 A, B, C, D 불규칙 만들었고 여기서 다시 A, B, C, D 불규칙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파동 마감이 거의 임박한 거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고 현재 밑에서 시작된 호빗 삼각형에 272 구간 건드렸고 382까지 건드리게 되면 아마 마감을 하는 파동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파동이 약간 약간 미친 짓을 하면 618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서 호빗 삼각형의 피보나치를 매매하실 때 기준으로 삼는 거는 적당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건 참고용으로만 쓰시고요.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여기 A, B, C, D, E로 올린 강세에서 마지막 파동이 불규칙으로 나오고 있다. A, B, C, D 불규칙 한번, 다시 A, B, C, D 불규칙 두 번 나오고 고점 갱신을 하게 되면 아마도 파동이 버티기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내려온다면 A, B, C, D로 내려오는 파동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파동이 이 파가 되기 때문에 현재 이 파동이 내려왔다가 올라갈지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바로 고점 갱신을 할지, 만약에 고점 갱신을 한다면 고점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파동 카운팅으로 봤을 때 고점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현재 유동성의 이 긴축, 이 예상되는 시점이 다가오기 때문에 언제 발행할지 모릅니다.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펀드나 이런 은행권에 자금을 확보를 해야 되는 거고, 그 자금을 확보를 해야 되면 주식시장에 있는 자금이 한꺼번에 채권 쪽으로 말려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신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다 왔다 그렇게 보는 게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파동상으로도 그렇고 유동성도 그렇고 나스닥은 거의 고점에 다 온 것 같습니다. 터미널을 만들어주면 터미널을 보고 이 기준으로 삼을 텐데 나스닥은 터미널이 계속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그냥 올라가는 파동으로만 계속 지금 밀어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 고점을 넘기면 연장 파동과 하락 파동의 힘겨루기가 그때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5, 6 구간이거나 아니면 0.5 구간 앞에 또는 618 구간 뒤에서 아마 힘겨루기를 할 것 같은데 그때 파동을 보고 또 모멘텀을 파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가신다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7월 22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나스닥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